아니, 히카는 다 손싸움이야. 어지간하면. 지금. 우리 캐릭터 보면. 제레온도 히카 이기기 쉽고, 다 비슷비슷해.
아니, 버티기가 대단하, 일단. 궁키면.
너무 거슬려 공키가 하면.
손싸움이야, 손싸움.
뭔가 똥 싸는 기분?
그런 기분도 모르겠고.
존나, 존나 깡패다, 쟤네. 좀 위험하다, 조합이. 초반에 밀리면 답이 없다.
하드스킹일까?
조합은 깡패인데 초반에 좀 안 좋겠다, 저.
저쪽도 윌라드 있으니까 우리 근캐를 조심해야 돼.
응.
자, 우리 다이브, 다이브.
그러면은, 네, 그거, 이렇게 되면은 그냥 처음에 그냥 아무나 앞에 시야를 봐줘. 그거 어글 끌리면 바로 들어갈게.
우리가 센터 사이드에서 그냥 아까처럼 카렐이 물던가 트리시가 물던가 해서 그냥 따는 게 나을.
음.
타워 다이브는 좀 힘들 것 같다.
린 윌라드 있어서.
근데 내가
린 한번 진공 나오면 망하고 브루스랑 히카 공 나오면 막히니까.
진공 나오면 그냥 쭉 빼면 안 되나?
뺄 수가 없죠. 뒷골 밀쳐야 돼.
적어도 한 명 걸리겠지. 타워 다이브는 좀 자제하자. 집 보면서 하자. 얘네도 웬만하면 한타 하려고 할 거야, 처음엔. 라인전이 안 되니까.
야, 센터 먹었어. 왼쪽 간다, 왼쪽.
빨리 조심.
왼쪽 간다고?
네, 왼쪽에 소리 들렸어요.
쏟아줄게.
나 언더 보고 있어볼게.
나 혼자 까도 되니까
나 오른쪽?
누구인지 내가 볼게.
일단 한 개도 안 보여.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 조심해봐.
다시 준비하는 것 같은데?
그거 조심해.
여기야.
히카 끌리는 거
왼쪽이다, 왼쪽이다, 왼쪽이다.
이거 오른쪽 밀자.
거미줄 안 끌리게 조심해.
히카.
그럴 것 같았어. 거미줄 딱.
대기샷?
해봐.
빨 수 있어요?
맞으라고.
아니,
나이스.
빠짐.
잘 빠졌다.
저쪽 타고 긁으면 되고.
조심.
아, 세대 긁는다.
나 이러면 존나 잘 클 텐데.
아, 이거 물었다.
나이스. 브루스 개피.
다시
한 대. 브루스 한 대. 오, 나 거미줄 끌렸어.
브루스컷, 브루스컷.
대박. 하나, 둘, 나이스. 건물 먹었다, 우리.
됐어. 야, 잘 떴어. 존나 잘 떴어. 뒤에도.
개사기다.
어떻게 내가 너 어디 봐줘야 돼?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개피 많은데.
히카 개피인데? 히카 개피.
한번 들어가도 될 것 같아. 나이스.
타인다.
아, 쏘리.
나에게.
히카 컷.
재련 죽겠다.
것 같아.
카인 개피.
닌 내가 본다.
야, 잠시만.
카인 초개피.
개피, 울라드도 개피.
다개피, 다개피.
아,
닌도 개피야, 닌도 개피야, 닌도 개피.
컷. 아, 미친. 평타.
와. 잘 버텨.
망할년. 죽어라. 나와야 돼, 살려. 살려, 한번 살리고 나와, 그냥.
뒤에 히카, 뒤에 히카, 뒤에 히카.
살리고 나와.
멸자 아니야, 멸자 아니야.
모를 걸 아마.
도와줘야겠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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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빠져, 빠져.
우리 타워 까고 있으니까 100% 이득이야.
타워만 까면.
조심조심, 트릭시.
조심해.
빠져, 우리 여기 까고 있으니까. 대치만 해. 됐어, 됐어.
먹어, 이거.
됐어. 쟤네 할 거 없어. 내가 천천히 깔게.
나 인정하면 되겠다, 이제.
브루스 가지마.
브루스 방 탔네?
재련 위험하다.
왼쪽 그거 있었어.
센트리 오른쪽 박으러 오면은 한번 밟을게. 반피.
두 명, 두 명. 사슬.
어, 잠깐만. 나이스.
여기.
아, 타워!
들어가?
타워에 죽었어. 아씨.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자.
불멸자, 불멸자.
자, 여기. 찍을게.
칼 쪽 간다, 칼 쪽 간다. 아, 여기야?
돌아가, 어.
브루스 공원 아니야?
어, 뭐야.
죽어요?
뭐야, 죽어?
아니야, 이거 피할 수 있겠는데.
아니야, 안 죽어.
어, 잠 걸렸다.
아, 죽겠다, 이거.
죽겠다.
털게.
비행이 있거든.
히카 개피?
막아보자, 막아보자. 나이스.
히카 한 대, 히카 한 대.
아, 히카, 히카 이겼다.
아, 나 벼락 돌았어. 그러니까 초개피.
히카 컷인데?
나이스.
얘 브루스 컷.
브루스 컷.
타임 무는 중.
빌라드 컷. 카인 내가 물러갈게.
내가 림 볼게. 내가 림 볼게. 요, 인석이 센스 보소.
<laughs>
잘하는데.
됐어.
여보세요?
확실히 초반에 잘 싸운다.
후반부터 이게 딜도 나오고 백업도 좋으니까.
이쪽 립 나오나?
응, 왼쪽이랑 오른쪽 둘 다 나올걸?
아, 오른쪽은 아까 제가
카레를 먹지 말지. 위험해.
먹었어, 제가 먹었어요.
음.
먹었어, 나도.
24. 오른쪽
네,
아,
48, 왼쪽 20.
4명.
이거,
거기 그 뭉쳐다니니까 옆에 간간히 이렇게 짤짤이 해도 될 것 같은데?
브루스 좀 묵히게 해야 되는데.
여기 센트리 가지마.
오케이. 오른쪽 다 왔다.
나 멀다. 비행 없어. 멀다. 비행 없어.
음.
내 같이 이동하니까 좀 조심해.
간만.
그래도 하자, 그래도. 아, 아니, 벌써.
오케이.
내 벼락 있다. 일단 벼락 있어.
구석. 아,
아, 그래.
그만, 그만. 실패했으면 빠져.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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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어,
실패야?
나 여기 한 번만. 내 순하다.
브루스.
윌라 걸렸다. 윌라 컷.
나 컷.
인 넉. 인 데려갈게. 왼쪽, 오른쪽으로.
브루스 없어. 브루스 들어갔어, 그냥.
인 컷.
포기했다.
어.
카인 조심해.
DT 좀 막아줘봐, 누가.
밑에 없어요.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뒤에 다 있다. 뒤에 다 있다.
빠지자, 빠지자. 지금 빠지자.
맞아, 맞아, 맞아.
칼을,
아직 안 빠져도 될 것 같은데?
이카.
맞아.
있어, 거기?
나 레케임 있다.
나 궁 있어. 우리 궁
벼락 없어.
얘 못 나온다.
아무것도 안 쓰고 싸운 거잖아, 방금 거.
음.
래퍼가 뭐야?
아니요, 벼락 나왔어요, 벼락.
우리 궁. 벼락 쳤어?
좋아, 좋아.
네, 썼어.
벼락 빼고 다 있지?
회전, 회전.
앞에 봐줄게.
브루스 멀어.
블라드 멀었어?
윌라 한 대.
타임 개피.
어, 잠깐만. 윌라 한 대, 윌라 한 대. 이거 한 대만 쳐. 내가 딸게, 이거.
빈 개피, 컷.
윌라 컷, 윌라 컷.
히카 한번 컷.
히카 봐줘야지. 히카, 칼 히카 봐줘요.
브루스 개피, 브루스 완전 개피.
히카 컷.
개피, 얘.
깡패다, 깡패. 다 팬다.
컷, 컷, 컷.
다 패라, 다 패, 아주.
립 털고.
레벨 봐, 레벨. 얼마나.
와, 씨. 내가 두 배 차이 나는데? 아니구나. 아, 두 배구나.
정리하자.
5번 좀만 끌다 빠져요.
나 빠질 수 있는데?
먹으러 한번 먹어줘. 가자.
저 일단 벼락 있어요.
뒤에 간다.
응. 여기 물자. 이서가.
와요, 여기?
어.
야, 야, 철거만 있잖아.
안 올 텐데.
아니네.
궁 없다.
다음 니 왔으면 물 수 있었는데.
한번 까고 올게.
근데 쟤네도 궁 다 없어.
나 레캠 있어.
건물 까고 있어, 나. 써.
네, 멈췄어.
긁었다. 비행 25초.
여기 히카.
30초 뒤에 트루퍼. 벼락온.
재련 조심.
아, 오케이.
오른 왼쪽에.
들어갈 필요 없어.
빠져.
트릭시 한번 봐줘.
안 봐도 돼.
됐어, 됐어.
립.
10초 뒤에 trooper.
비행 온.
맥캠 있어.
Trooper 뜬다, 이제.
나와.
자, 일로 가서 대기한다.
트로퍼 바로 가자, 가자.
데려갈게.
나 막을게, 오는 거. 안 오는구나.
아이,
재료 죽어?
안 죽을걸?
빨리 가줄게, 그럼.
감전.
야, 이거 빨리 가져야 돼.
야, 브루스 궁 나왔다.
또 죽었네.
카, 원다운.
개피.
아, 진공 나왔다. 린 한 대, 린 한 대. 린 컷.
스나 없어 이제.
아, 이, 순간이동해.
네, 브루스랑 1대1.
피카 개피.
나 죽어, 이제.
칼 죽는다. 아, 못 떠줘, 이거는.
어, 살았어.
나이스. 아, 못 들어간다, 이거는.
피카 개피인데.
아,
아, 죽어, 나.
컷.
예, 브루스 홀딩.
지금 뒤에
예, 브루스 개피.
근데 나 피가 너무 없다.
컷이다.
너무 안 오는데, 백업이?
컷, 컷.
컷, 컷.
트루퍼도 먹어서 못 나와. 조금 압박 넣자. 우리가 우세하거든. 자, 입이나 먹자.
여기 라인.
이거 낚시 같아. 먹었어. 아, 못 먹었다. 아씨.
왼쪽 끌고 있는데.
18초.
철거만 이끌고 있어.
오른쪽도 라인 내려온다.
나저 인사가 저거. 안돼.
양념해놨어.
네 형.
물 타오니까 우리 무리만 안 하면 돼.
이. 벼락 10초? 아마 우리 공 다 있을 것 같은데.
센터.
응, 나 궁 있어.
나 비행 20초.
나 아직
비행 좀 늦게 떨어져.
왼쪽에 여기 센트리 박았다.
카인, 여기 카인. 3명.
어.
오른쪽 윌라드. 윌라드 한번 가볼까?
응, 윌라 가자.
왼쪽 윌라 혼자.
오는 거 낙자.
아직 윌라드.
나 벼락온.
윌라드? 안 보여, 윌라드.
빠졌어.
아, 센트리 있었어.
아, 센트리.
카인 집에 있어.
한 여기.
센트리 확인 좀 해야겠다.
오케이.
먹어도 돼, 형. 카인 집에 있어.
아, no no.
제가 갈게요.
아니, 먹.
나 스킬이 없어.
줘.
30초 뒤에 trooper.
박봉 낚시 좀. 안 오네.
저쪽 윌라드는 공 좀 많이 탄 것 같다.
어.
불어?
트럭, 아니야, 물지 마.
어, 잠깐만. 좆됐다. 살았어. 고마워라.
나이스.
스나를 못 맞추네.
역시 카셀. 잠깐만, 카셀 저분 우리 클랜 아닌가?
여기 바로 와줄 수 있어. 만약에 물면.
비행 있어?
한번 더.
난 갈게. 형 근데 수호자시야, 수호자시야.
너무 앞이야, 근데.
안 보일걸? 지금은?
보였다, 보였다. 센트리, 센트리야.
5번 끌고 봐.
5번 까면 되겠다. 윌라드하고 린 없다.
좀만 그냥 빠지자.
이렇게 빠져. 됐어. 다 빠져. 카인 왔다. 얘네 5번 앞이니까 다른 데서 한번 물어보자. 오른쪽에서.
아, 트롭 시간 못 쟀어. 아, 우리 버프 있구나.
센트리 부쉈고.
여기 밀어야 돼.
한번 물어보자.
센터린.
나 오지? 나 이거 너무 어그로 끌리는데?
오, 3명! 빅 3명!
불멸자.
이런다 개피.
진공 나온다.
브루스 반피.
천천히, 천천히 싸우자. 잠깐만.
야, 우리 겹치면 안 돼. 내가 앞으로 갈게. 너 뒤로 가.
뭐가 안 보이지, 지금?
여기 저기 뒤 있잖아.
가.
뭐?
아, 이렇게 렉 걸리지?
윌라드 개피고, 히카 있다, 히카.
응.
히카랑 윌라드 둘 다 반피쯤.
다 안 보여. 더 밀까?
어.
제 벼락도 없어.
카집심. 꺼내, 꺼내, 꺼내면서 싸우자.
오케이.
카인 나오잖아. 야, 뭐야.
야야야, 너 너무 들어갔어.
그냥 빠져야 될 것 같은데. 두 명 다 나온다.
어, 빠지자.
진공 없는데, 근데?
백 백.
트럭 가면 되겠구나. 쟤네 궁도 없으니까.
10초 뒤에 trooper.
안녕, 오랜만에 서로.
저거 내가 먹고.
어, 빼고만 해줄게.
우리 근데 이제 대회 있잖아요.
어.
그거 알려줘도 되나 이제 멤버?
1번, 1번, 1번 쪽.
어. 멤버는 이미 다 알걸?
다 하는데.
이거 1번, 1번 오는데? 줄까, 그냥?
고사, 와, 윌라드 혼자 간독.
보자.
멋있는데?
야, 우리 고사 끌면 되지, 뭐. <laughs>
그리고.
내가 여기서 좀 봐줄게. 보다 갈게.
애들 아직 여기다, 여기.
아이씨. 센트리.
아직 멀어, 얘네. 따면 돼, 이거. 아, 렉 봐, 씨.
뭐야, 여기까지 걸리네.
일로 안 온다.
땄어. 보자, 땄어.
나이스. 빠져, 빠져. 빠지면 싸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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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들어가!
히카 개피, 히카 개피.
오케이.
히카 컷, 히카 컷.
형, 뭐, 몇 개 하세요?
겹치면 안 돼, 근데.
얘 스턴?
블락카?
야, 개피.
앞뒤에서 때려야 돼.
쌍카?
브루스는.
쌍야라라.
헐, 가디안 잡.
브루스카? 아, 박폭이 존나 세다. 맞으면 다 죽어. 아, 진짜 박폭 두 컷이 진짜. 블라드가 개피돼. 풀피해서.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우리 공교 대기 지금 말 한 번만 하고 가자.
응?
잠깐만.
어?
우리 공교 대기, 아이씨, 공교 대기.
매칭 됐어.
어, 쪽내자.
좀.
피곤했어.
녹화한 거 나중에 해볼까요? 다음.
응, 나중에 보자. 내가 알아서 봐 보고 한번 뭐가 문제인지 알아봐 줄게.
이긴 건 지우고 그냥.